안녕하세요, 몰컴입니다. 이날은 삼십여 명이 모인 새벽 네 시에 시작되는 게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은 지난번에 리뷰했던 E&C 마크 십이 SPR 전동건을 가지고 게임을 뛰었습니다. 고배율 scope와 양각대를 장착하여 지정사수 세팅을 하여 게임을 뛰었습니다. 덕분에 장거리 교전에 특화되어 적들을 상대할 수 있었으며 이날 이 세팅으로 상당히 효과적으로 게임을 뛸 수 있었습니다. 첫 게임 시작이 네 시 삼십 분 정도였어서 사실상 전반부는 야간전으로 게임을 뛰어야 했습니다. 게임 모드는 중앙 점령전으로 진행되었으며 게임이 끝나는 시간까지 중앙지역을 점령한 팀이 승리하는 모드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중앙 교전지로 뛰어가 적과 교전합니다.
올라왔어, 없나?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다. 위다, 위. 바로 위, 바로. 어? 헷!
결국 적에게 들켜 전사하였으며 이후 팀이 패배하였습니다. 이제 날이 완전히 밝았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공수교대이며 저는 필드 정 가운데에 있는 숲지대로 들어가 적들을 저격하기 시작합니다. 중앙 폭격 알림입니다. 안전구역까지 못 들어가면 전사 판정이나 이미 들어가기에는 늦어 전사당하기로 합니다.
아, 포기. <laughs>
리스폰 이후 이번에는 고지대로 뛰어가 적들을 저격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아까 유지, 거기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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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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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laughs> 너무 대놓고 줬어.
결국 이번 라운드는 팀의 승리로 종료되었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무한소생 삼 회전입니다. 아군끼리 서로 터치 열 번으로 살릴 수 있으며 한쪽 팀이 모두 전멸할 때까지 진행, 진행되는 모드입니다. 저는 상대팀이 달려올 만한 길에 매복하여 적을 기다립니다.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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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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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네 명까지 걸었어, 네 명까지 걸었어. 밀어봐 한번.
이제 풀숲에서 나와 상대팀 베이스로 이동합니다.
지금 풀숲에 sniper 있을 거야 지금 분명히. 야, 내가 손도 할게 그냥.
상대 sniper 위치 파악 위해 제가 먼저 선두로 이동합니다.
살리러 오나? 게임 끝!
결국 적팀 전멸로 라운드 종료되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도 동일하게 무한소생 삼 회전이며 저는 베이스에서 상대팀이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가, 앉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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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살리기만 해봐! <laughs> 기다려봐, 나 살려줄게, 살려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엄청 먼저 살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전방 주시 있어, 전방 주시.
아, 저 죽은 사람이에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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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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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있어! 왼쪽, 왼쪽, 저, 왼쪽, 저.
전사! 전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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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씨발 못 살아나기라 존나 쌌는데 진짜. <laughs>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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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그러니까 내가 차 막아볼라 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나 가서 뭐 신문 좀 해야겠어. 야, 잠깐만. 저 방배 뺏어 저. 혹시 모르니까. 어. 이리 와. 이거 압수야. 이거 압수야.
아, 우리의 희망인데.
압수야. 압수야.
안돼, 안돼.
압수야.
안돼,
압수야. 압수야. 압수. 압수. 아니,
이렇게 마지막 라운드도 팀의 승리로 종료되었습니다.
게임 끝.
지금까지 몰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에어소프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